예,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시죠. 말씀은요, 예레미야서 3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31장 우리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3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우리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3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합독하도록 하십니다. 먼저 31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 먼저 합독하도록 하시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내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에 마음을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우리 31절부터 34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지요. 함께 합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예레미야서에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언약, 곧 하나님과의 서약을 말합니다. 이 언약과 서약의 대표적인 것이라면요, 결혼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남녀 간의 사랑의 언약이고 사랑의 서약인 것처럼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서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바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된 자들 사이에 사랑의 언약, 사랑의 서약입니다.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언약, 바로 그 기준이 되는 것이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은 문자로 맺은, 하나님께서 돌에 직접 새기신 하나님과의 서약입니다. 부부가 서로 지켜야 하는 사랑의 서약, 사랑의 언약과도 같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서로 지켜가야 하는 사랑의 언약, 사랑의 서약인 겁니다. 모세 이전에 하나님은 언약을요, 말씀으로 맺었습니다. 그렇죠. 말씀으로. 아담과 하와, 아브라함과 이삭, 또한 야곱, 요셉과는요, 저들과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언약을 맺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서요, 출애굽 모세의 시대에 와서 하나님은 언약을요, 돌에 새겨서 십계명으로 돌에 새겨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말씀에서 이제 문자로 맺어진 언약의 시대, 계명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계명에 실패하고 맙니다. 10가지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에서부터 실패합니다. 첫 번째 계명이 무엇인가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상숭배의 문제입니다. 이 우상숭배의 문제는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언약에서 가장 기본이고 근본이 되는 사랑의 언약이고 사랑의 서약입니다. 이 사랑의 언약이 깨지면 관계는 깨어지고 마는 겁니다. 결국 관계는 그렇게 깨어졌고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다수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벌어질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묻고 또 묻습니다. 하나님, 언약 백성인 우리가, 선민 백성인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패망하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요, 저들에게 군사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외교력과 경제력이 부족해서도 아닌 하나님과의 언약이요, 십계명의 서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파멸의 길을 걷고 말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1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됨에 우리 부부의 언약을 깨뜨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이 중요한 것은요, 예레미야서에서 매우 중요한 그러한 역할을, 위치를 31장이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기한 언약을요, 하나님이 그 언약을 다시금 갱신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깨어진 언약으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과 절망에서 헤어날 수 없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그 언약을요, 새롭게 갱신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 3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 31장에 있는 31절에 보면 소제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새 언약이라고 되어 있죠. 새 언약. 하나님께서 새롭게 언약을 맺으시는 겁니다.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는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우리 라헬이라고 하면 야곱의 아내이지요. 야곱의 아내가 자식이 없어서 위로받기를 거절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요. 라헬은 처음에 자녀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애곡하며 애통해 했지요. 16절에 보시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이제는 그 울음을, 그 눈물을 멈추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17절 말씀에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지금까지 절망과 패망의 시기였는데 17절에 이제 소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다시 너희 자녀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헬에게도 자녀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31절에 가셔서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언약을 맺으시겠답니다. 33절 이하의 말씀 한번 보시지요. 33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말씀에서요, 하나님은 이제 언약을요, 십계명 문자가 아니라 어디에 새기겠다고 하시던가요? 마음에 새기겠다고 하시지요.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가슴에, 심장의 언약을 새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에서 문자로, 그리고 이제 문자에서 가슴으로, 돌판에서 마음판으로 심장에 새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은요, 저들만 구원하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들을 본을 삼아서요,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길을 보여주시고자 했던 겁니다. 그들을 본을 삼아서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받은 이유와 목적은 바로 그것입니다. 저들을 모델로 삼아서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이 패망하였다라는 의미는요, 이스라엘의 소망이 끊어졌다라는 말씀은요, 이스라엘 나라와 민족만의 패망과 또한 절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패망과 절망은요, 그들이 본이 되는 역할에 실패했다는 뜻이지요. 하나님과의 언약, 하나님과의 서약에 실패했다라는 뜻입니다. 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이고 우리 사람의 실패이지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판에 새긴 언약을 파기하자 그 언약을 새롭게 맺으시는데 바로 마음판에, 가슴에, 심장의 언약을 새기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새 언약을 고린도후서 3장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성도들을 향해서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새긴 것이라. 우리 신앙은요, 우리 믿음은요, 돌판이 아니라 가슴판에, 심장에 새겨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신앙은요, 예수님을 죽은 돌판에 새겨놓은 종교가 아니라요, 예수님을요, 살아있는 가슴에, 살아 숨쉬는 심장에 새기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랑을 글로 배웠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사랑을 글로 배웠습니다. 사랑을 글로만 배워서요, 실제로는 사랑이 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사랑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사랑을 글로 배웠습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을요, 돌판이 아니라 마음판에 새기라 라는 이 언약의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을 글로만 배워서요, 예수님을 글로만 배워서 정답만을 암기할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야 함을요, 예수님의 삶을요, 우리가 글로만 공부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삶을 따르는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믿음을 글로만 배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삶을, 그리스도의 제자된 길을 삶으로 따라야 한다는 겁니다. 머리의 동의에서요, 가슴의 동감으로요, 그리고 가슴의 동감에서요, 우리의 삶의 동행으로 순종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요, 내가 종이에 또 돌판에 새기는 것 좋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을 기념하는 제사에서요, 언약의 말씀을 예수님처럼 살아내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결혼에 빗대자면요, 종이로 서약하는 것으로만은 부족합니다. 사랑의 삶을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요. 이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예수님처럼 살아내는 신앙. 돌판에 새겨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슴에, 심장, 마음판에 새기고요, 우리의 몸으로, 삶으로 이 믿음을, 신앙을 살아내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지요. 성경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베스트셀러라고 하지요. 가장 많이 읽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성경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교회에 처음 나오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성경을 글로 읽고서 교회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요. 성경을 글로 읽고 나 이제부터 교회 나가야 되겠다라고 나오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우리 신앙인들의 신앙 생활을 보고서요, 우리가 어떻게 성경의 말씀을 살아내는가를 보고서 교회에 나옵니다. 그렇지요. 성경을 글로 읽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것은요, 문자로 돌판에 쓰여진 성경이 아니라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심장에 쓰여진 성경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성경을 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를 통해 본다는 겁니다. 바라고 소망합니다. 돌판에 새겨진 언약의 말씀을요, 우리 가슴판에, 마음판에, 우리 심장에 새겨서요, 하나님 언약의 말씀을 삶으로, 우리 심장으로 살아내는, 가슴으로 살아내는, 그렇게 성경에 살아있는 말씀이, 살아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우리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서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드러내고 우리는 주님의 그 말씀을 가슴으로 삶으로 우리 살아내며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죠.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11월 첫 하나님 새벽 예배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이 새벽을 하나님 깨어가며 주님 앞에 예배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며 우리에게 하나님 이 새벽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총을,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갱신하셔서 이전에 하나님 우리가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죄악 가운데 심판으로 하나님 우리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다시금 언약을 새롭게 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돌판이 아닌 가슴판에 우리 하나님 심장에 새기라 하시는 말씀을 봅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문자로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삶으로 몸으로 살아내는, 영으로 살아내는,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는 성경이 되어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하나님 지켜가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로 하나님 살아있는 영이 되게 하시고, 살아있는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 교회가 되게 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새 언약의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고 이뤄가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11월에 하나님 첫 시작도 이렇게 새벽에 나와 주님께 기도하오니 이 새벽을 열어갈 때에 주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며 주님 살아계심을 우리 가운데 하나님 드러내 보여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새벽에 하나님 함께 모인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로 오늘 말씀과도 같이 우리 가슴의 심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하나님 살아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으로 제자들로 승리하는 11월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